2번의 김민균, 안쪽에서 3번의 김도환과 4번의 윤승규, 1번의 김주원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6번, 5번, 4번, 3번, 2번, 7번, 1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선두는 5번의 최종환 선수, 바깥쪽에서 2번의 김민균 선수, 뒤쪽에는 6번 이기호 선수와 3번의 김도환 선수 이제 4코너 돌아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의 김민균 선수, 마크하는 5번의 최종환 선수와 대열 세 번째 위치한 6번의 이기호, 뒤쪽에는 4번의 윤승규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2번, 5번, 6번 바깥쪽 저측 시도하는 3번의 김도환과 1번의 김주원 선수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계속해서 선두 2번의 김민균 선수, 자, 바깥쪽에서 5번의 최종환이 넘어갑니다. 5번 그리고 6번과 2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추입으로 역전에 성공하는 5번 최종환 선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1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3번의 이진국, 이어서 1번의 김시진, 4번의 권성호, 5번 오진호, 뒤쪽에 있는 7번 손재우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6번의 김로운, 2번의 송승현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3번, 1번, 4번, 5번 뒤쪽에서 스퍼트 준비하는 7번의 손재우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로 나서는 7번의 손재우 선수, 마크하는 6번의 김로운 선수, 뒤쪽에는 1번의 김시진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7번, 6번, 1번 뒤쪽에는 2번과 3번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의 손재우 선수, 마크하는 6번 김로운 선수와 1번의 김시진 선수, 7번, 6번, 1번, 2번 순으로 이제 마지막 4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7번의 손재우, 6번의 김로운, 7번, 6번, 1번 그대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오늘도 대열을 길게 끌어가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7번 손재우 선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수급 제2경주 함께 하셨습니다. 성원해 주신 경륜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6번, 4번, 2번, 5번 선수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일찌감치 선두로 나선 3번의 백유태 선수입니다. 이어서 7번의 김영성이 마크, 이어서 1번 송경방, 그 뒤쪽에 있는 6번 이형민 선수 이제 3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3번, 7번, 1번, 6번, 4번, 2번, 5번 선수 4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3번의 백유태 선수입니다. 마크하는 7번의 김영석 선수와 1번의 송경방 선수, 그 뒤쪽에 있는 6번 이형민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젖히기를 시도해보는 6번의 이형민 선수, 그러나 낙차 사고로 4명의 선수가 레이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 자, 3번의 백유태 뒤쪽으로 7번의 김영석 선수, 3번, 7번 바깥쪽 2번까지 3번, 2번, 7번 3명의 선수가 접전을 펼쳤습니다. 자, 그러나 3명의 선수가 낙차하면서 현재 4명의 선수만이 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낙차한 선수 모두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경륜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선두는 7번의 정연교, 이어서 4번의 공민우, 5번의 이으뜸, 6번의 최병일, 뒤쪽에는 2번 원준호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2번의 방극산, 3번의 어미태 선수 이제 2코너 통과했습니다. 자, 4번, 5번, 7번, 6번, 2번, 1번, 3번 선수 3코너 통과. 선두는 4번의 공민우 선수입니다. 경주를 주도하는 4번의 공민우 선수, 마크하는 5번의 이으뜸 선수와 바깥쪽에서 스퍼트 시작하는 2번의 원준호 선수 이제 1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원준호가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선두 안쪽에서 버티는 4번의 공민우 선수, 그리고 5번의 이으뜸 바깥쪽 계속해서 힘을 내고 있는 2번의 원준호 선수입니다. 이번에 원준호가 역전에 성공. 뒤쪽 따라오는 1번의 방극산, 2번과 1번, 2번, 1번, 2번과 1번, 1번과 2번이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쳤습니다. 젖히기 승부를 펼쳤던 2번의 원준호 선수, 그리고 막판 추입을 시도했던 1번의 방극산 선수, 두 선수의 접전으로.
투입으로 3위 입상 가져간 바 있는데요. 오늘 승부 타이밍을 잘 가져갈 수 있을지. 선발 제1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대열 외선에서 자리를 노려보고 있는 3번 임건빈 트랙 상단으로 올라섰습니다. 타종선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조금씩 대열 앞쪽으로 나서는 3번 임건빈, 크게 돌아 나오는 7번 홍석헌 선수입니다. 7번 홍석헌 선수가 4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1번 한은철, 7번, 1번, 5번, 7번, 1번, 5번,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5번 김영진, 탄력받는 1번 한인철, 5번 김영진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5번 김영진, 안쪽 버텨내는 7번 홍석헌, 5번, 2번, 7번, 5번, 2번, 6번, 2번, 6번, 2번, 6번, 5번. 2번, 6번, 5번 선수가 마지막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우종길 선수가 광명 제1경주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있습니다. 긴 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인데요. 이번 주 금토 경주는 모두 5위에 머물렀습니다.
대열 바깥쪽으로 조금씩 빠져나오는 4번 김재환 선수가 다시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타종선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대열 외선에서 속도 올려내는 7번 김영규, 1번 정주상, 5번, 7번, 1번 선수의 접전 속에 대열 외선에서 1번 정주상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1번 정주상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6번 박석기 선수가 따라가고 이어서 4번 김재환 선수의 마크, 1번, 6번, 4번, 1번, 6번, 4번 선수 3코너 지나 4코너로 향해 갑니다. 1번 정주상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낼지, 바깥쪽에서 스퍼트하는 6번 박석기, 6번, 4번, 4번, 6번, 4번, 6번. 4번 김재환 선수가 외선 노려보며 막판 추입 승부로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했고 2, 3위 접전으로 마무리된 광명제 2경주였습니다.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있는 승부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4번, 7번, 3번, 6번, 1번, 5번, 2번 선수가 2코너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외선에서 돌아 나온 7번 최평주 선수가 선두에 있고 그 뒤쪽에 3번 최근식 선수가 있습니다. 타종선과 함께 대열 외선에서 속도 올려내는 3번 최근식, 3번 최근식, 7번 최평주, 3번 최근식 선수가 선두 주도권 잡았습니다. 3번 최근식 선수의 한 바퀴 긴 거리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6번 임지춘, 1번 손용호 선수가 따라가고 안쪽에서 7번 최평주 선수가 버텨냅니다. 3번, 6번, 1번, 7번, 3번, 6번, 1번, 7번, 3번 최근식 바깥쪽으로 추입 노리는 6번 임지춘, 6번, 3번, 6번, 3번, 1번. 6번, 3번, 1번 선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코너로 향해 갑니다. 대열 다섯 번째인 2번 이기한 선수가 전반면에서 유연한 승부 최근 펼치고 있는데요. 어제는 4위에 머물렀지만 오늘 승부 타이밍이 기대가 됩니다. 대열 마지막에 있는 3번 이근우 선수가 어제 추입 승부로 3위 입상을 가져간 바 있습니다. 7명의 선수들 조금씩 대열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2코너 지나 타종선 향해 가는 7명의 선수들. 7번 김상근 선수가 빠르게 속도 올려내고 있습니다. 선두로 나선 7번 김상근, 뒤쪽으로 따라가는 5번 황종대, 7번 김상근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 뒤쪽으로 마크 5번 황종대, 바깥쪽에 4번 이범서, 2번 이기한 선수의 저치기, 7번 5번, 7번 5번 2번, 2번 이기한 선수가 빠르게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2번 이기한, 뒤쪽으로 따라가는 6번 이재봉, 2번 6번 3번 5번, 2번 6번 6번 2번, 6번 2번 3번 5번.
마지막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한 6번 이재봉 선수가 결승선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5번 강동주 선수가 대열 마지막에 있는데요. 지구력과 순발력을 겸비한 기량 이번 회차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대열은 7번, 2번, 4번, 6번, 1번, 3번, 5번 선수 순으로 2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선발 결승 경주. 대열 두 번째 있던 2번 이상엽 선수가 먼저 속도 올려내며 선두로 나섰고 외선에서 박차가하는 3번 신동인 크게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3번 신동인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패기 넘치는 기량 보여주고 있는 3번 신동인, 뒤쪽으로 5번 강동주 선수가 따라갑니다. 3번, 5번, 3번, 5번, 그리고 뒤쪽으로 2번 이상엽, 3번, 5번, 2번 결승선 향해 갑니다. 3번 신동인, 5번 강동주, 3번, 5번, 3번, 5번, 5번, 3번. 5번, 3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고 3위 접전으로 마무리된 선발 결승 경주 제5경주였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최근 저측의 승부에 강점 있는 기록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아직 우승 기록이 없는 선수들이 여러 출전을 해 오늘 우승 거머쥘 선수는 누가 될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 1번, 6번, 7번, 3번, 2번, 5번, 2번, 4번, 5번 선수의 한판 승부. 대열 앞쪽으로 나선 6번 김태현, 탄력받는 1번 김용태, 타종과 함께 더욱 속도 올려내고 있는 6번 김태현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6번 김태현, 6번 김태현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 안쪽으로 파고드는 4번 강진원 선수가 기습 선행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4번 강진원, 4번 강진원 선수의 긴 거리 승부, 뒤쪽에서 거리를 좁혀보는 6번 김태현, 이어서 7번 조택, 4번, 6번, 7번, 4번, 6번, 7번, 4번 강진원 선수, 4번, 6번, 7번. 안쪽 파고들던 4번 강진원 선수가 한 바퀴를 끌어가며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통과, 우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최근 꾸준하게 기량을 펼쳤던 7번 현지훈 선수, 오늘 우승까지 노려볼 수 있을까요? 4번, 5번, 3번, 7번, 1번, 6번, 2번 선수의 한판 승부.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 펼쳐지겠습니다.
대열을 빠르게 풀어가는 7명의 선수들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으로 돌아 나오는 5번 하동성, 5번 하동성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7번 현지훈, 4번 7번 선수의 접전 속에 선두는 5번 하동성 선수입니다. 바깥쪽에서 기습 젖히며 선두로 나서는 7번 현지훈, 5번 7번 선수의 접전 속에 안쪽으로 파고드는 4번 김영곤, 5번 4번 7번 바깥쪽에서 6번 이찬우 선수의 빠른 페달링, 5번 4번 3번, 5번 4번 3번, 5번 4번 4번 5번, 5번 4번 3번. 5번, 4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열 다섯 번째로 자리 잡았고, 대열 두 번째 있는 6번 김준일 선수도 이번 주 연일 아쉬웠는데요. 오늘은 어떤 승부로 맞설지. 대열 앞쪽으로 빠르게 나서는 3번 주효진, 3번 주효진 선수가 어제 마크 승부로 3위 입상을 가져갔습니다. 7명의 선수들 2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 대열 외선에서 속도 올려내는 6번 김준일, 타종과 함께 6번 김준일 선수가 더욱 속도 올려내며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 6번 김준일, 크게 돌아 나서는 6번 김준일, 안쪽으로 파고드는 2번 김광근, 6번 김준일 선수가 긴 거리 선행 승부, 6번 김준일 뒤쪽에서 마크 접전 펼치는 1번 천호성, 안쪽에 2번 김광근, 뒤쪽에서 7번 이상현 선수가 빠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6번, 2번, 1번, 6번, 2번, 1번, 6번, 2번, 6번, 2번, 6번, 2번, 1번, 5번. 6번, 2번, 1번, 5번 선수가 접전 속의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2번 김광근 선수가 마지막까지 선두 지켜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3번 유현우 선수가 이제 득점에서 두 번째입니다. 첫째 날 긴거리 승부로 2착 하지만 어제는 입상하지 못한 3번의 유현우 선수 현재 대열 두 번째 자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2번, 3번, 6번, 5번 바깥쪽으로 1번, 4번, 7번입니다. 1번의 유재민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1번의 유재민 선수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4번 함동주 선수가 따라갑니다. 안쪽에는 2번의 박찬수, 1번 유재민, 바깥쪽으로 1번의 유재민이 돌아 나서고 있습니다. 어제 경주에서도 크게 탄력받으면서 1번 유재민 선수가 바깥쪽에서 승부를 걸었는데 오늘도 바깥쪽에서 일단 앞으로 나왔습니다. 1번의 유재민 선수 뒤쪽에 4번의 함동주, 그리고 뒤쪽으로 3번의 유현우, 1번, 4번, 3번, 3번의 유현우 선수가 여기서 속도 올리기 시작. 1번 바깥쪽으로 3번, 1번, 3번, 4번입니다.
1번, 3번, 4번, 1번, 3번, 4번 득점 1, 2, 3위가 나란히 결승선을 통과한 광명 우스급체 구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4번, 2번, 1번, 5번, 7번, 3번, 6번 순으로 대열이 형성됩니다. 어떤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올지 1번의 박일호 선수가 뒤를 슬쩍 바라보면서 5번의 고요한 선수와 7번의 김민철 선수를 견제합니다. 7번의 김민철 선수가 약간 속도를 내자 안쪽 파고든 2번의 박성근과 1번의 박일호, 그리고 5번의 고요한이 여기서 힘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5번의 고요한, 바깥쪽으로 5번의 고요한이 나갑니다. 5번 고요한, 뒤쪽에 마크 7번의 김민철, 이어서 3번의 강재월입니다. 5번, 7번, 3번, 6번, 1번, 그리고 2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5번의 고요한 선수 뒤쪽에 7번의 김민철, 그리고 6번의 장찬재, 바깥쪽에 1번의 박일호입니다. 5번 바깥쪽으로 7번 나가기 시작. 5번과 7번, 7번과 5번, 7번, 5번, 7번, 5번, 1번입니다. 어제는 긴 거리 승부로 승리를 가져갔다면 마지막 날은 짧은 거리 승부로 승리를 가져간 7번 김민철 선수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하지만 이번 회차에서 승리가 없는 7명의 선수들입니다. 과연 오늘 이 우승급 제11경주에서 승자가 되면서 이번 회차 승리를 가져갈 선수는 어떤 선수가 될지 1번, 3번, 4번, 7번, 2번, 5번, 6번 순으로 대열이 조금 흐트러진 상황. 아직까지 크게 움직임을 가져가진 않습니다. 1번의 김한윤 선수가 아직까지 선두에서 천천히 천천히 움직입니다. 뒤쪽에 선수들도 천천히 있다가 7번 정민석이 스타트를 끊어냅니다. 1번 바깥쪽으로 7번의 정민석, 7번의 정민석이 1번을 넘었고 뒤쪽으로 2번 박훈재로 넘어가느냐. 이번에 박훈재 뒤쪽에 5번의 남승우까지 7번, 2번, 1번, 5번, 3번, 4번, 6번 순입니다. 7번, 2번 바깥쪽으로 5번, 2번의 박훈재 선수가 좋은 위치를 잡았고 7번과 2번의 대결. 하지만 7번의 정민석이 끝까지 버텨냅니다. 긴 거리 승부를 펼친 7번의 정민석이 끝까지 버텨내면서 마지막 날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입니다. 선두 유던 트랙을 벗어났고 3번, 4번 뒤쪽으로 5번, 2번, 6번, 1번, 7번 순입니다. 6번의 배민구 선수가 살짝 움직임을 가져갔지만 앞으로 나가진 않았습니다. 4번의 김성구 선수는 뒤쪽을 견제하면서 앞쪽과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상황입니다.
다종이 울리면서 이제 본격적인 경주 5번의 박건수 나갑니다. 29기 신인 5번 박건수가 과연 속도를 어디까지 낼 것이냐, 그리고 그 뒷자리를 어떤 선수가 잡느냐. 뒤쪽에 2번의 곽현명이 따라갑니다. 2번의 곽현명이 따라가고 있고 5번과 2번 뒤쪽에는 6번의 배민구, 5번과 2번 6번입니다. 5번 2번 6번, 5번의 박건수 선수, 뒤쪽에 2번의 곽현명, 그리고 6번의 배민구입니다. 5번 2번 5번 2번, 5번과 2번 6번입니다. 5번 박건수가 29기 신인 선수로 이제 특성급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었던 이번에 곽현명도 특성급으로 향하게 됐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황정현 선수가 경기 양주, 그리고 5번에 임명현 선수가 북광주입니다. 6번, 1번, 5번, 그리고 4번, 2번, 7번, 3번 순. 이때 4번 정지민이 먼저 나갑니다. 4번의 정지민 선수가 빠르게 스타트를 끊었고 뒤쪽에는 2번의 손경수, 안쪽으로 1번의 황정현, 바깥쪽 7번 조주현입니다. 4번, 2번, 1번, 7번, 1번과 7번의 몸싸움. 7번 조주현을 견제하는 1번의 황정현, 바깥쪽에서 계속해서 경주 펼쳐가는 7번의 조주현입니다. 4번과 2번, 7번의 조주현이 약간 속도가 떨어졌다가 다시 앞쪽으로 나갑니다. 저치기 시도하는 7번의 조주현, 맞받아치는 2번의 손경수, 2번의 손경수가 힘을 쓰기 시작. 2번 뒷자리를 1번의 황정현이 잡았습니다. 2번과 1번, 2번, 1번, 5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이번 회차 분위기가 매우 좋았던 이번에 손경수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까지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2번 뒤쪽에는 6번의 박경호 선수입니다. 3번, 4번, 1번, 2번, 6번, 5번, 7번 순으로 이제 1코너 지나 2코너 향하고 있습니다. 4번의 정현 선수가 약간의 격차를 둔 채 경주를 펼쳐가고 타종선을 향해 갑니다. 여기서 2번에 김범수가 나갑니다. 이번에 김범수가 나갔고 맞받아치는 3번과 4번. 이번에 김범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좀 더 내봅니다. 2번과 6번, 1번 그리고 5번, 7번, 3번 순입니다. 이번에 김범 선수의 긴거리 승부 뒤쪽 6번 박경우와 1번 최석윤, 2, 4, 2번, 6번, 1번, 7번, 5번 그리고 4번과 3번 순입니다. 2번 바깥쪽으로 6번에 박경호가 나가고 이어서 1번 그리고 7번 그리고 6번 박경호, 6번, 2번, 6번, 1번 그리고 3위 접전입니다. 이번 회차 모두 입상 기록이 있었지만 승리는 없었던 6번의 박경호 선수가 마지막 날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선두 유도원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1번, 4번, 6번, 7번 그리고 뒤쪽으로 5번, 3번, 2번 순입니다. 5번의 강진남 선수가 약간 움직임을 보였지만 올라가진 않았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5번의 강진남 선수가 4번 김희준 선수 뒤쪽, 하지만 안쪽에는 6번의 이정석 선수가 버티고 있는 상황. 1번의 김홍일 선수는 속도 살려가면서 이제 마지막 한 바퀴를 이끌어갑니다. 1번 뒷자리를 잡은 건 4번 김희준 선수, 그리고 6번, 5번의 강진남은 뒤로 물러나갑니다. 이렇게 되면서 안쪽에는 7번의 정경호, 뒤쪽에 3번 이육동과 2번 최혜용까지 5번과 6번의 몸싸움이 있었지만 6번의 이정석이 단단합니다. 1번과 4번, 그리고 뒤쪽 4번과 1번, 6번입니다. 4번의 김희준 선수가 뒤쪽에서 싸움이 일어나서 선두 뒤쪽을 편안하게 잡을 수 있었고 마크 이후에 추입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선두 유도는 트랙을 벗어났습니다. 7번의 안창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일찌감치 나갑니다. 7번의 안창진이 나가자 뒤따라가는 2번의 김태범이 덮어버렸습니다. 일찌감치 덮는 7번의 2번의 김태범, 그 뒤쪽으로 1번의 임채빈이 잡았고 1번 뒤쪽으로 6번, 그리고 7번, 4번, 5번, 3번 순입니다. 2번의 김태범 선수의 긴거리 승부, 2번 김태범 선수가 긴거리 승부를 이끌어갑니다. 뒤쪽에 1번의 임채빈 선수가 아직 넘어가지 않았고 뒤쪽을 슬쩍 바라봅니다. 그리고 대열 마지막에 있었던 5번의 정혜민 선수가 힘을 쓰면서 앞으로 조금 올라갑니다. 2번, 1번, 6번, 5번, 7번, 4번, 3번 순입니다. 1번의 임채빈이 여기서 나왔고 1번 뒤쪽으로 6번 김우겸, 그리고 5번까지 1번, 6번, 5번 결승선 통과합니다. 슈퍼 특선 1번 임채빈 선수, 임채빈 선수가 광명 19회차 특성급 결승 경주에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